또 SK는 또 초반에 턴오버가 많습니다.
그러네요.
예.
방향 바꾸면서 베이스라인 쪽 김선형, 워니 바로 띄웁니다. 득점!
아, 좋습니다. 예.
자, 주경민을 미끼 삼아 안쪽까지 들어왔고요. 백보드 활용, 득점 실패.
예.
수비 성공까지는 좋았는데 공격 완성이 안 됐습니다. 안영준, 김선형, 워니, 이대헌이 버텨봅니다. 그 앞쪽에서 득점!
아, 좋아요. 예.
자밀 워니.
공간을 넓게 잡아줘 버리면은 워니는 편하게 합니다, 농구를.
네, 맞습니다.
예.
김선형 안쪽까지 또 한번 파고듭니다.
아, 좋습니다.
레이업 안 들어갔어요.
아, 예.
워니 putback 득점.
Good 리바운드예요, 지금요.
네,
예, 아주 좋은 리바운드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잡지도 않았는데 지금 바로 <laughs> 패턴을 내서.
네, 너무 빨리 움직였어요.
<laughs> 아, 예. 아, 예.
자, 쓱 뺏고 달리면 완성이 됩니다.
찬스요. 아, 좋습니다.
SK의 속공농구.
예.
한 바퀴 돌면서 오재현 따돌리진 못했습니다.
아, 수비 좋아요.
예, 잘 붙어 있었어요.
예, 수비 좋아요. 예.
자, 3초, 2초, 1초 오른손 안 들어가요.
아, 네. 혼자서 지금 풀어나가려고 하니까 힘들어집니다.
네, 패스 길게 잘 뺐고요.
아, 좋습니다.
빠른 템포의 농구. 최부경이 마침표를 찍습니다.
네, 좋아요. 예. 지금도 리바운드에 의한 빠른 지금 공격 템포가 나왔죠.
네, shot clock 5초 안쪽, 3초, 2초, 1초 외곽에서 걸렸어요.
예. 예, 아, 블락해야지.
워니 자, 치고 들어갑니다. 백보드 활용합니다.
아, 좋습니다. 예.
워니,
아, good 패스예요.
아, 좋은 패스 살짝 내주면서 쇼코너 베이스라인 2점 안 들어가는 최부경.
오, 네.
공격 리바운드 워니, 걸렸습니다.
<laughs>
워니 알렉산더가 버티는데 소용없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안영준 한번 툭 쳐놓고 득점 시도인데 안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putback 워니.
아, 좋습니다. 예.
최준용 거리가 굉장히 먼데 들어갑니다.
오!
최준용의 big shot.
야, 예.
집중력을 더 끌어올리고 있는 가스공사 선수들입니다.
네. 지금도 help side 지금 슛이 없다고 생각하고 오재현 선수 맞는 디펜스가 help side. 오!
보란듯이 넣습니다.
좋습니다. 아, 말하기 무섭게 들어갔습니다.
네.
어,
여기서 다시 floater 높게 안 들어갔고 이 공을 워니에게 전달했습니다.
예.
골밑 득점 자밀 워니.
좋죠. 예. 아, 오늘 지금 최원혁 선수와 오재현 선수가 꾸준 일도 많이 하면서 지금 게임 잘.
잘해주네요. 예. 자밀 워니 힘있게 밀고 들어갑니다.
아, 잘 붙였어요.
2점.
네.
오재현, 자, 코너에서 올라갑니다.
오!
석점! 오재현의 big shot!
하하, 네. 아, 좋았어요.